안녕하세요. 십 분 주식입니다. 네, 팔월 사일 종가 기준으로 일억이 있다면 포트폴리오를 이렇게 구성하겠습니다. 이렇게 오늘 또 영상을 올리려고 하는데, 음, 일단 요거는 포트폴리오 구성을 하기 앞서서 어, 말씀드릴 거는 어, 제가 주말 동안 어, 하락이 나올 가능성이 높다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런 만큼 약간, 약간 더 조심히 투자를 해야 되고, 그리고 종목을 제가 어, 넣었을 때 약간 헤지성 인버스 종목들을 넣었거든요. 그러니까 이 부분을 꼭 참고해 주셔야 되고, 어, 나는 어, 정말 저는 헤지성 종목이나 아니면 요 인버스에 대해서 장기 투자를 할 생각은 없습니다. 그러니까 단기적으로 수익을 준다면 짧게 수익을 볼 수 있고 손실을 어, 최대한 줄일 수 있는 종목을 넣었다는 거를 꼭 유의를 하시면서 이 영상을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일단 제가 구성해 놓은 거 한번 보여드린다면, 음, 일단 품절주, 그리고 인버스, 그리고 최근에 단기 테마 있는 종목들로 어떻게 보면 약간은 위험할 수 있는 종목을 어, 구성을 했습니다만, 어, 제가 예측한 대로 만약 장 전체가 단기 하락이 나온다면 이런 종목들이 분명히 힘을 쓸 수 있기 때문에 단기적으로 한번 가져가는 걸로 생각을 해서 어, 넣어봤고, 그리고 그 이유는 이전에 넣었던 것과 똑같습니다. 레이나 대원제약 그대로 저는 가져가 볼 것 같아요. 지금 분명히 조정이 나올 수 있지만 저는 꽤 괜찮은 위치와 괜찮은 지금 어, 약간 테마, 이런 성장 이런 거에 자-, 들어가 있다고 저는 생각을 하기 때문에 레이 대원제약 그대로 가져가고, 화장품 관련주 한국콜마 제가 계속 좋다고 말씀드리는데 요것도 그대로 가져갑니다. 그리고 금융 쪽은 역시나 메리츠금융지주도 지금 위치 충분히 괜찮고 조정 나오더라도 크게 조정 나오, 나오더라도 오히려 요거는 조금 매수도 할 수 있지 않을까 이런 관점이 있기 때문에 한국콜마 금융은 그대로 가져가고, 이전에 제가 넣었던 것 중에 어, 레인보우 로보틱스 있죠. 레인보우 로보틱스는 제가 AI 관련주들 말씀을 드리면서 어, 십만 원 넘으면 매수하면 좋다 말씀드렸고, 지금 십만 원을 넘어서서 지금 대략 한 삼십사 퍼센트까지 급등을 했거든요. 그러면 지금, 어, 신규로 포트폴리오를 짜는 사람들한테, 어, 레인보우 로보틱스를 넣어라 이렇게 말씀드리기는 조금 힘들 것 같아서 레인보우 로보틱스는 일단 뺐다는 것과, 그리고, 어, 조선 관련주도 지금 제가 하나 넣었었는데 조선 관련주들, 어, 에스케이, 조선 관련주 에스케이 오션플랜트 요거를 그냥 일단은, 어, 그냥 메리츠금융지주 십 퍼센트로 짰다는 것도, 어, 확인해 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특이한 점은, 어, 요번에는 역시나 약간 장이 많이 흔들릴 가능성이 저는 높다고 생각을 하기 때문에 현금 비중도 어느 정도 가지고 있을 필요가 있고, 내가 좋다고 생각했던 종목들이 혹시나 조정을 받는 구간이 온다면 한번 저점을 노려보면서 약간 재매수할 수 있는 이런 타이밍도 있을 수 있기 때문에 현금도 어, 요번에는 특별하게 어, 이십오 퍼센트 이렇게 비중을 한번 더 봤다는 거를 말씀드립니다. 그러면 요 퍼센테이지를 저랑 동일하게 짤 필요는 없습니다. 특히 뭐 이렇게 나는 인버스나 약간 품절주, 약간 해지 종목을 좋아하지 않는다. 나는 좋은 종목을 들고 있기 때문에 조정이 나오더라도 버티면서 어, 다시 더 크게 상승할 거를 알고 있기 때문에 매도하지 않을 것이다 하시는 분들은 굳이 이런 종목들 투자할 필요도 없고, 그리고 저는 트레이딩 관점으로 요거를 단기적으로 말씀드리는 거니까 나는 트레이딩 별로 관심 없고 잘 하지 못한다. 그러니까 흔히 말해 단타라고 할 수 있죠. 단타를 잘 못한다 하시는 분은 요런 구간, 요런 종목들 굳이 뭐 매수하지 않고 기다리셔도 된다는 거를 어, 또 알려드립니다. 그러면 한번 차트만 제가 간단하게 보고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첫 번째 종목은 양지사입니다. 양지사 제가 요거 품절주 설명드리면서 어, 충분히 설명을 드렸지만 잠깐 말씀을 드리면 지금 차트상 봤을 때 요렇게 단기적으로 이렇게 약간 매집의 흔적이 조금 보이거든요. 분명 이렇게 저점이 나오고 있는 상황에서 거래량이 터졌다가 조금 조정을 받고 약간 시장이 흔들릴 때 거래량이 점점 늘어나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고 캔들이 지금 우상향을 하고 있죠. 그러면 요 종목은 어 제가 내일 어 이만 천오백 원을 돌파가 되는 모습이 보이면 저는 짧게 한번 매수를 시도해 볼 것 같아요. 요 구간에서 강한 매물대를 돌파하는 모습을 보여줄 가능성이 있기 때문에 이만 천오백 원을 기준으로 한번 판단해 주시면 좋고, 근데 혹시나 갭을 너무 크게 띄운 상태에서 시작을 한다 그러면 위험할 수 있으니까 그거는 한번 매수하는데 조금 더 생각을 해봐야 된다는 거를 말씀드립니다. 하지만 음, 요런 매집의 흔적과 저점을 다지면서 그리고 저항이 됐던 구간을 돌파한다. 요런 부분은 분명히 긍정적일 수 있습니다. 순수 차트적인 부분을 생각을 했을 때. 어, 그 다음은 신라섬유입니다. 신라섬유도 거의 비슷한 차트죠. 이렇게 단기적으로 아래 구간에서 윗꼬리를 달았지만 캔들은 약간 우상향을 하는 모습을 보였고, 요런 구간을 한번 만들어냈다는 거에서는 어, 분명히 저는 메리트가 있을 것 같아요. 특히나 어, 시장이 안 좋을 때는 다시 한번 이백사십일 선 그 위에 있는 캔들로서의 고점 이만, 아, 이천사십 원, 이천 원과 이천사십 원 가격대를 돌파하면 요것도 단기 급등할 가능성도 있는 종목이라는 거를 한번 확인해 주시면 됩니다. 다음은 KODEX 이백 선물 인버스 이 곱하기입니다. 흔히 말해 사람들이 고버스라고 하고 인버스 관련된 종목 중에서는 어, 가장 유명한 어, 종목이기도 하죠. 어, 요것도 제가 어, 인버스 설명하면서 잠깐 말씀드렸는데 추세를 점점 낮추고 있는 추세에 있고, 요런 구간에서 사실 맞고 다시 한번 쭉 떨어졌어야 되는데 떨어지지 않고 요 구간을 오히려 지금 지지 삼아 지금 버티면서 움직이는 모습이 있거든요. 분명히 뭐 지수 따라서 똑같이 움직이겠지만, 그러면 지금 위치에서 상승을 한다면 어, 이천오백 원에 매수한다면 대략 한 이천육백칠십 원 구간 정도에서는 한번 매도를 하면서 짧게 수익 실현을 할 수 있는 구간이 있다고 생각해서 요거 말씀드립니다. 분명 요런 구간 왔을 때 다시 돌파를 하면서 올라갈 수 있는 부분이 있고 지수가 더 밀린다면 당연히 돌파하면서 올라가겠죠. 하지만 단기적으로 지수 반등이 나온다면 요런 구간 터치하고 다시 한번 인버스는 떨어질 수 있기 때문에 어, 이런 인버스 종목들은 역시 타이트하게 대응을 해줘야 된다고 말씀드립니다. 그리고 와이랩입니다. 와이랩 같은 경우에는 제가 앞에서 지금 여기, 어, 비중을 뒀는데 딱 오 퍼센트만 뒀어요. 오 퍼센트를 둔 이유는 역시나 상승폭이 꽤나 강하게 움직일 수 있고 분명히 위험한 구간을 또 발생할 수 있기 때문에 약간 적은 비중으로 한번 도전을 해보겠다는 생각으로 매수 타이밍을 한번 보려고 합니다. 손절 타이밍은 명확합니다. 요 앞에 지금 강하게, 음, 여기 상장했을 때 지금 종가 가격 요런 구간이 굉장히 포인트가 되는 구간이거든요. 근데 요 구간을 돌파했기 때문에 좋게 보는 거고, 그 말인 즉슨 요 가격대 대략 만 삼백팔십 원, 대략 한 만 사백 원을 이탈한다. 그러면 오히려 손절을 해야 되는 구간이니까 요 부-, 손절 구간은 꼭 한번 지켜주시고, 요게, 어, 장이 안 좋을 때 그대로 치고 올라갈 수 있다면, 어, 네이버 웹툰 관련주로서, 어, 단기 상승을 또 기대할 수 있는 부분이 분명히 있을 수 있거든요. 그러니까 요 부분 한번 체크를 해보시고, 어, 요거 분봉상 한번 볼게요. 요거는 사실 상장한 지 얼마 안 됐기 때문에 십오 분 봉으로 짧게 본다면, 음, 요런 구간에서 종가가 있었고, 어, 잠시만요. 어, 어, 잠시, 어, 차트가 맞죠? 다시 한 번만 삼십 분 봉으로, 네, 삼십 분 봉으로 본다면, 어, 요런 구간에까지 올라갈 수 있지 않을까라는 기대감이 있네요. 대략 만 사천사백 원까지. 어, 상한가 내일 역시나 상한가 같기 때문에 너무 갭을 크게 띄어서 시작한다. 굳이 저는 매수하지 않습니다. 그러면 갭을 거의 혹시 종가 가격이나 대략 한 오 퍼센트 미만에서 상승률 오 퍼센트 미만에서 시작한다면 한번 매수를 노려보면서 만 사천사백 원을, 어, 한번 목표가로 선정해보면서 노릴 수 있지 않을까 생각이 들고, 만 사천사백 원 넘어가면, 어, 요거는 꽤 큰 상승 기대할 수 있을 것 같아요. 대략 만 오천오백팔십 원, 그리고 상장했을 때 시초가 가격 이만 이천 원인데 뭐 이만 이천 원까지 올라가겠냐는 생각이 들긴 하지만 거의 두 배까지 올라가야 이만 이천 원이 되는 거니까 어쨌든 요런 저항 라인 있고, 그리고 갭을 크게 띄우지 않는다면 어, 적은 비중으로는 한번 매매를 시도해 볼 수 있을 것 같다 생각해서 제가 상한가 종목 놓은 적이 요번에 포트폴리오 처음인 것 같아요. 그러니까, 어, 반드시 요거는 주의를 하면서 대응을 해줘야 된다는 거, 어, 말씀드립니다. 그 이후로는 제가 굉장히 많이 말씀드렸던 종목이기 때문에, 어, 그대로 보면 될 것 같아요. 이렇게 한국콜마 저항 돌파됐을 때 좋게 보고 있었고, 최근에도 다시 한번 요 박스권 저항 돌파됐으니까 계속 오일선 따라서 올라갈 수 있기 때문에 요 추세는 이어질 가능성 저는 충분히 있을 것 같고, 조정 나오더라도 어느 정도 시점에서는 어, 한번 추가 매수를 할 수 있는 부분도 있을 것 같다 생각해서 요것도 포트폴리오에 그대로 넣었습니다.
다음 메리츠금융지주 똑같은 관점이죠. 박스권이 굉장히 강했는데 요 구간을 돌파하니까 결국에는 오일선 따라서 점점 올라가고 있거든요. 한순간에 강한 상승이 나오는 거는 아니지만 요 우상향과 지금 수급이 역시나 굉장히 좋기 때문에 요 종목도 역시나 시장이 조정받을 때 단기간 급락이 나올 수 있거든요. 요것도 추가 매수도 어 저는 생각해 볼 수 있는 종목이라고 생각을 해서 메리츠금융지주도 어 저번 주에 이어서 그대로 지금 삼 주째 지금 포트폴리오에 넣고 있는 것 같은데 요것도 지금 추가하고 있습니다. 다음은 레이입니다. 레이도 음, 요것도 거의 삼 주째, 사 주째 제가 말씀드리는 것 같은데 요 구간을 계속 돌파를 못하고 있죠. 답답한 구간을 분명히 만들고 있지만 점점 단기적으로 캔들이 또 올라가는 부분이 있기 때문에, 그리고 수급이 잘 들어와 있는 부분이 있기 때문에 결국에는 사만 원 돌파, 그 위에 있는 사만 이천 원까지 돌파한다면 단기 급등까지 한번 노려볼 수 있다고 생각을 해서 요것도 어, 연속적으로 계속 말씀드립니다. 어, 대원제약입니다. 마찬가지죠. 계속 제가 말씀드리고 있는 종목이고, 어, 요것도 어떻게 보면 코로나 요런 내용이 있고, 그리고 어, 네, 그런 내용과 그리고 비만 치료제 약간 요런 내용도 같이 테마가 엮이면서 전체적으로 지금 오일선 올라가고 있는 모습이 보입니다. 요런 구간 돌파됐을 때 좋게 말씀드렸는데 약간 흔들리면서도 계속 오일선 따라 올라가는 모습 보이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백사십일 선 만났을 때 제가 저항 있을 수 있다라고 말씀드렸는데 지금 어, 마지막 거래일에 저항 살짝 받고 떨어졌는데 오일선 그래도 지켜주고 있다는 측면에서 다시 한번 이백사십일 선 돌파되는지를 확인하시고 약간 조정 나왔을 때는 육십일 선, 이십일 선 바로 아래에서 받쳐질 수 있는 구간이 있네요. 요 수평 지지라인과 그리고 육십일 선 만 오천 원 그리고 만 사천육백 원 이탈하지 않는지 요 부분도 같이 체크하시면서 매매하면 될 것 같습니다. 일단 포트폴리오 저는 이렇게 한번 짜봤으니까 분명히 이전과는 어, 포트폴리오 짠 방식이 다르다는 거를 알 수 있을 거예요. 보통 대장주에는 자동차나 아니면 반도체 그리고 이차전지 약간 굵직굵직한 종목들이 있었는데 그런 종목들이 오히려 지수가 하락할 때는 또 영향을 크게 받을 수 있으니까 그런 종목은 또 제외를 했고 약간 단기 테마로서 빠르게 수익을 어, 볼 수 있고 그리고 전체 종목이 하락하더라도 어느 정도 방어를 해줄 수 있는 종목을 넣었다는 거를 꼭 한번 다시 한번 강조드립니다. 그러니까 분명히 조금 타이트하게 대응해야 된다는 거를 말씀드리면서 이렇게 오늘 포트폴리오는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영상 도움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